출애굽기 삼십사 장, 모세가 두 번째 돌판 받는 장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음, 음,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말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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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자, 여기 이제 여기 신명기에 가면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신명기 십 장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음. 음, 나무를 아까 출애굽기에는 그 말이 없는데 신명기에는 좀 더 자세히 나오죠.
네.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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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 돌판이 십계명에, 그죠? 자기가 만든 어떻게 이제 법궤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명기를 이제 쓸 때는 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에 다 왔을 때인데 이때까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자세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이름을 <laughs> 선포하는 거예요.
네.
<laughs> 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어. 자, 하나님이 하나님 누가 할 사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게 지금 모세 앞에서 선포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예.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음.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자, 여기서 뭐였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인자는 베풀고, 어, 죄는 용서하고, 그러나 벌은 면제하지 않는다.
네.
이, 이 말이 뭐, 뭐 어떤 말이겠어요? 벌은 면제하지 않는 거하고 악과 죄는 용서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니까 이게는 이제 하나님이 그 용서를 빌면은 용서를 해주지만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 됐다 막 우리가 소위 말해서 아이들이 한 번씩 그 이제 아, 그 야단을 맞거나 그래 하잖아요. 그리고 집을 나가잖아요. 그래 집에 실 와가지고 용서 구하지도 않고 지방에 들어가잖아요.
네.
이제 그거 보면 우리는 놔두, 놔두잖아요.
예.
뭐 그래, 그렇게 크겠지 하고 놔두는데 하나님 그래 안 한다 <laughs> 이거예요.
음.
반드시 예, 구하면은, 그래서 예수님도 그래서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이제 그랬는데 구하거나 두드리지도 않은데 주거나 열게 하지 않는다, 아마 그런 말 같습니다.
예.
네, 자 보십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음, 음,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음, 음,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음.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어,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를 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에요. 그러니까 대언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변호사죠. 예. 자, 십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음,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음, 음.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자, 여기서 이제 언약 세우지 마라, 이 뭐냐, 장사하지 마라 이 말일까요?
너희는
어, 약속하지 마라 뭐 이 말인데, 뭐 하여튼 그래서 사실 이전 그거보다 더 높이 그 땅 사람들을 이제 멸하는 게 나와요. 십삼 절이요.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음, 음, 음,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라는 걸 늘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우상한테 절해도 용서해주고 뭐 이게 아니라, <laughs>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어, 그 엄난한 거, 엄난한 건 뭡니까?
네.
뭐라는 거야? 간음하는 거, 그걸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음.
다른 신을 섬기는 거.
음.
네, 십오 절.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엄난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음, 음, 음. 이 사람들이 엄난하게 신들을 섬긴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바알 신의, 바알, 바알 그 신당의 사제들이 여자들이에요.
음.
여자들이 남자들이 오면은 재물 가지고 오면은 뭘 해주냐면은 그 성, 성, 성적인 서비스를 해서 남자들의 어떤 그 기운을 돋구어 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음란하게 섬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예.
너는 신상들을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거는요, 이 아, 자녀들은 이게 빠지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젊은 아이들은, 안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섬기는 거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게 말이 맞는데, 이게 우상을 섬기는 거는요, 뭐, 모든 게 다 허용돼. <laughs> 음란한 것까지 허용이 되니까. 참, 이 진짜 이, 이 땅도 그렇지 않습니까? 참 우리가 에, 지금 우리 아이들 주일날 교회 데리고 와서 믿음을 넣어준다는 게 참 얼마나 힘든 일이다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근데 참 그 신기한 게 다른 신들이 그렇게 많은데 오직 하나님만 모든 걸 다 창조하셨잖아요.
음, 음. 예. 이제 그거를, 그거를 이제 후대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훼손을 한 것이요.
네, 네.
그래서 너는 신상들을 부어, 부어 만들지 말라. 다른 신 섬기지 마라. 하나님이 간음하는 것을 싫어하니까. 십팔 절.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음. 아.
이는 내가 아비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예, 첫 아빕월 첫, 첫 번째 달이다.
모,
아, 아브가 나오죠.
예.
그 이게 니산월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빕월. 예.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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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장자도 죽어야 되고요.
네,
어, 아까 나귀도 죽어야 되는데 그 죽는 대신에 누구를 죽였다고?
네. 음, 양,
양을 죽였다고. 자, 이십일 절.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음, 음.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자, 세 말이 뭐예요? 세 말. 이십이 절. 세 말. 음.
연말을 말하는 거죠.
연말.
네.
음, 잠깐 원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샤, 샤나가 세 말을 이야기하는데요. 그 이스라엘 그 설날을 뭐라 해요?
하시아나.
로시 하샤나, 그러니까 머리, 머리거든.
러시아,
로시는 머리거든요. 하샤나 그 해의 첫 머리다. 이제 그런, 그런 이야기인데, 어, 오늘 세 말이라는 말이 이제 어, 그걸로 그렇게 돼, 돼 있습니다.
제 말은 말이죠.
그렇죠.
로시가 아니고 그러면 이거 꼬리인데 꼬리.
그렇죠. 말이니까 꼬리, 꼬리죠. 이제 그 꼬리 뭘 해라고?
음.
수장절을 지켜라. 이제 그래서 이 수장절을 지키고 난 다음에 이제 로시가 나오죠. 이제 그러니까 꼬리 다음에 뭐가 나오? 머리가 나오, 로시가 나오죠. 자, 이십삼 절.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절기가 이제 좀 처음에 아까 말한 이제 무교, 무교절, 유월절, 그쵸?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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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월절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큰 삼 대 절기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유월절, 아, 저, 예, 예, 초실절.
오순절, 칠칠절, 오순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 말하는 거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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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실절, 그, 예, 예, 그 초막절. 이제 아까 이게 수, 수장절을 뭐라 합니까? 아까 히브리 말로 수카시라고 그러죠. 아, 수카. 예, 자, 이십삼 절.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어, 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데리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자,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드리러 올 때는 누구를, 누가 보장하신다고? <laughs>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예, 자, 이십오 절.
네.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며
아. 자, 이거 이제 유월절 제물을 그냥 유월절 하루에 딱 끝내라.
음.
<laughs> 우리, 우리는 이런 거 아껴가지고 뭐 두고 두고 제사 음식 두고 두고 먹는데 그러지 마라.
음.
예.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음. 자, 이제 이게 이래서 이, 이, 저기 뭡니까? 뭐 햄버거도, 햄버거 뭡니까? 치즈버거 먹지 마라 그런 거죠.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아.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이 오경을 기록한 것도 다 하나님이 명령한 거예요.
음.
예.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어. 자, 예. 자, 이십구 절.
그러면 지금 이 십계명을 이제 가지고 내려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그 앞에 아까 신명기 말한 그거는 모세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제이 세대에게 이거를 이야기한 거니까 일단 돌판을 가지고 왔는데 그 다음에 성막 만드는 과정 중에 그 성막 그 십계명이 들어갈 증거궤를 만들었잖아요.
신명기 십 장. 아, 네. 예. 아, 그렇죠. 그, 예, 예. 음, 음, 예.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거를 같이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신명기에서는 같이 이야기한 거고 산에 올라가면서 저기 나무 이렇게 궤를 만들어 올라간 건 아니고 나중에 내려와서 성막 만드는 과정 가운데 증거궤, 뭐, 뭐죠, 법궤, 예, 그거를 나무로 만든 거 아니, 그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왜냐면은 그, 그렇죠. 어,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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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네. 네. 그렇죠. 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음. 자, 사십 일을 안 먹었는데 그럼 얼굴이 푸석해야 되는데 <laughs> 오히려 광채가 나는 거죠.
예.
아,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아, 얼마나 지금 무안하겠어요, 사람들이요. <laughs> 예.
그렇죠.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아. 예, 이스라엘 이제 자손들은 이제, 이제 두려워가지고 <laughs> 이거 뭐 귀신인지 진짜 신인지 모르니까. 네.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음. 어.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음. 네. 자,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네. 네. 자, 어, 모세가 이제, 에, 두 번째 돌판을 받고 얼굴에 이제, 아, 광채가 나는 걸 우리가 이제, 아, 봤습니다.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얼굴에 이제 광채가 나는데, 아, 우리의 마음도 그렇죠. 하나님 가까이 하면 마음이 평안을 얻죠. 어, 오늘도 그 평안이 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